갯바위 마을 새로운 타운이 또 왔네요. 일단 브금은 나쁘지 않네. 스킬은 뭐 괜찮고 일단 껴주고요. 야, 은하 캐릭터 진짜 많은데? 사람들.
얼른 끝내.
일단은 애들이 있고요. 원래 미래가 있던 마을인 것 같은데요?
당신과의
와, 시작 모션 진짜 멋있다.
후회할걸? 곱빼기 갑니다. 서비스에
일단은 뭔가 닌자 느낌이 많이 나는데
발견. 어이, 날 무시했죠?
공중채공이 진짜 쉽긴 쉽네요.
빈틈 순식간에
아, 이거 평타 때리는 게 너무 많은데?
배치기.
일단 마공 캐릭터네요? 생각해보니까? 물공 아니었나?
순식간에
야, 마공으로 나왔네? 캐릭터가.
살짝 진심을
어우, 너무 좋아. 재밌어.
이거 곱빼기 순식간에 마무리!
근데 여기 원래 구로지역 아닌가? 여기 강남인데
배치기 서비스에 가수 마무리!
구로로 왔네 벌써? 일단 근데 기억해 주셔야 될 거는 이 A 버튼에 있는 이 뚫린 살갗이랑 이제 이 떠진 회라는 스킬 있잖아요. 이 스킬의 마지막 타를 때리면 이 V 스킬이 이제 활성화가 되거든요. 이게 true damage예요. 그래서 쓰면 쓸수록 이게 마지막 타를 계속 발동하면은 이게 계속 활성화됩니다.
거기 곱빼기 부족해요? 서비스에 잊으신 물건이요.
이거를 좀 자주 써주는 게 좋아요.
고기 발견.
근데 이게 편해요. 와, 너무 재밌다, 은하.
가세요.
완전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다, 진짜.
저녁인지
클로저스에서 제가 원하는 스타일을 다 넣어놨어요, 진짜.
서비스에 안 끝났거든요. 딱 걸렸어요.
강력하기도 하고 빨라, 빨라. 이게 완전 스피드함이지.
가수 마무리!
재밌죠? 77레벨, 오케이. 이제 또 77레벨이다. 야, 76레벨 한지 몇 분 지났다고 벌써 77레벨이에요.
사람이랑 이야기하는 거 좋네요.
나이스. 가능한가? 이제 드디어 다음 지역인가?
다시
클창이 돼도 좋다. 다음 지역 go! 가자. 오케이, 국제공항입니다. 이젠 국제공항에 와버렸습니다. 이젠 국제공항이다. 여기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바로 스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킬을 또 찍어볼까요? 마스터 큐브 열렸고요. 가혹한 거래. 마스터 큐브 또 열렸고 더 튀어나온. 이거 각성 스킬 된 거구나. 각성 스킬이 언제 됐대? 아주 좋구요.
와, 씨, 벌써 경험치 지금 벌써 47%야. 이야, 씨. 좋다. 어? 이건 몰랐다. 와, 이거 괜찮네요. 점프 두 번 감사합니다.
한번 놀아봐.
와, 점프 두 번 괜찮은데?
아플걸?
이야, 감사합니다.
그쯤 해라.
그쯤에래. 철수 쫄아서 지금 갔습니다. <laughs>
그러게 착하게 사셨어야죠.
뭐 열렸으면 엄청 야, 뭐야. 나 80레벨 언제 됐어?
일이 안 끝났네.
80레벨 됐습니다. 야, 80레벨 언제 된 거야, 씨.
됩니다.
은하 레압부터요? 화이팅.
내 영역이거든요.
아, 지고 부럽다. 아, 야, 부럽진 않아.
알려드리죠.
아, 부러워. 아, 부럽습니다.
와, 딱
<laughs> 지고 완전 부럽네요. 화이팅. 82 찍고 끝이라고요, 스토리? 에반데. 아.
우리 복 내 느껴져.
네, 미숙이 모듈 가셔야 돼요.
거대한 무엇인가.
이제 심층 열렸고요, 심층.
이 사람들은 관찰관인 내 해.
뭐야. 진짜 끝났네? 이걸로 끝이야? 81레벨 찍었는데요, 여러분. 심층이랑 그런 거 다 열렸고 지금 다 끝났습니다, 지금 스토리가. 진짜 82 찍고 바로 끝나네.
확실해요.
야, 안 맞냐? 나이스.
입니다.
300 더하기 300 곱하기 0, 뭐죠, 이거? X입니까? 오케이.
아프겠다.
버스 진짜 대박인데? 1, 2, 3, 4.
걸?
오지 지금 당장은 못 돌걸요?
내 차례죠?
퀘스트를 못 깨서?
내 영역 아거든요. 가서 아프겠다. 끝났거든요.
클리어. 근데 이거 은근히 좀 빡세게 돈다, 얘는. 무적기가 결정기 이거죠. 결정기 2번. 그 수습, 아니, 수습이라 해야 되나? 청법자? 청법자 스킬.
그럼 내놓을 거 내놓으시죠.
은하 곱빼기 말한 거 귀엽다고요? 아, 예. <laughs>
빈틈!
Hi. 퍼크님 어서오세요. 퍼스트크라운님. 은하요? 은하 나쁘지 않아요. 은하 진짜 좋아요. 일단 강화 평타 있고요. 그 다음에 트루댐 V 스킬 있고요.
빈틈! 서비스 잊으신 물건이요. 빈틈!
좀 좋은 거밖에 없어요, 그냥.
정말요.
그리고 확정 체이스였나 백 어택이었나 그게 있을 거예요.
내 영역이거든요. 어이, 반성해.
안 돼도 좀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신명을 쓰게 하시네. 기어 쓰게 하시네.
데이비드.
데이비드가 엄청 재밌는 보스죠.
안 끝났거든요.
82레벨! 드디어 82레벨이다.
에필?
<laughs> 야, 1레벨 남았습니다. 100판 남았어요. 100판. 100판만 돌면 끝이다.
물건은 확실해요. 사주실 거죠? 순식간에
100판만 돌면 끝입니다. 여러분.
사셨어요.
25초 지속되긴 한데, 아, 이게 회복기네? 잘 보니까? 그리고 결정기 스킬 쿨 타임을 5초씩 감소시켜주네요. 그리고 공격력 13,920%. 여러분, 갑니다! <laughs> 드디어!
내 연장도 구경해보세요.
83레벨!
죽이죠? 울어.
간다! 클리어 되라!
더 해볼래요?
83레벨!
난 상관없어요.
방송시간 8시간 만에 켠왕 성공했습니다. <laughs> 방송시간 8시간 만에 83레벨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와, 오늘 몇 판 돈지 모르겠다, 진짜. 자, 여러분, 은하 첫날, 이제 11시 43분이거든요, 지금. 방송 켠지 8시간 8분 만에 이렇게 83레벨 찍었습니다. 정말 이거 진짜 못할 짓인 것 같아요. <laughs> 뭐 아무튼 은하 켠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련히 스쳐가는 기억에 넘어지만 네 모습은 이곳에 있으니까 나의 목소리가 내게 닿을 수 있길.